어면순, 과부의 만병통치약. 시골의 한 과부가 거의 17, 8세 되는 젊은 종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이 종놈은 약삭빨랐지만 겉으로는 모자라는 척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누에치는 계절이 돌아오면서 과부는 종을 데리고 뽕을 딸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혹여 산속에서 둘만 있다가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 염려가 되었습니다. 이에 과부는 넌지시 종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옥문이 무엇인지 아느냐?
그러자 종이 넙죽 대답을 했습니다.
그럼요. 아침에 세수할 때 하늘에서 우르릉 쾅쾅 요란한 소리를 낸 분이 아닙니까?
종은 일부러 아무것도 모르는 척을 하고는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에 빗대며 말을 한 것인데 그제야 안심이 된 과부는 종을 데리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높은 가지에 매달린 뽕잎을 따라고 시켰는데 요놈의 종이 일부러 나무에서 떨어지고는 아프다고 울며불며 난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과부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발만 동동 구르며 괜찮은지 묻기만 할 뿐이었는데 그때 종이 숨 넘어가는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산 너머에 신통한 의원이 홀로 탈을 쓰고 앉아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분에게 다리를 고치는 방법을 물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과부는 그러겠다며 약속을 하고 허겁지겁 종이 알려준 장소를 찾기 시작했는데 그 사이 종은 재빨리 지름길로 달려가서 미리 준비해준 탈바가지를 쓰고 바위에 앉아 과부를 기다렸습니다. 과부가 공손히 절을 한 뒤에 종의 증상을 말하니 의원이 나지막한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자는 분명히 음낭을 다쳤을 것입니다. 음낭은 몹시 중요한 부위라 그곳이 상한다면 목숨까지 위험해지겠지요. 제게 기막힌 처방 하나가 있는데 과연 부인께서 하실 수가 있을런지.
그러자 과부가 애가 타서 말했습니다.
병을 고칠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하겠습니다.
의원의 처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우선 부인께서 옥문을 열고 그 위에 나뭇잎을 덮고 반듯하게 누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종의 물건을 그 위에 대고 음기를 쪼이면 병은 즉시 나을 것입니다.
과부가 돌아와서 치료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자 종놈이 짐짓 손사래를 치며 말했습니다.
소인이 죽으면 죽었지 마님에게 그런 일을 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자 과부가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우리 집과 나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냥 그곳에 기운만 쪼이면 된다고 했으니 괜한 고집 부리지 말고 내 말을 들어라.
그리고는 바로 옥문을 뽕잎으로 가리고 대자로 누워버렸는데 종놈은 이때다 싶어 헐레벌떡 바지춤에서 물건을 꺼내어 옥문에 대고 슬슬 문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꾹꾹 눌러 참았던 과부의 숨겨진 본성이 비로소 꿈틀거리며 기지개를 켜기 시작하자 저도 모르게 종놈의 볼기짝을 철썩 쳤는데 괜히 머쓱해지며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어이쿠, 저 놈의 못된 파리가 하필 아픈 사람의 볼기를 깨물고 있지?
그와 동시에 놀란 종놈의 물건은 옥문으로 쏙 들어가 버렸고 두 사람은 무아지경 속으로 쑥 빠져 들어갔습니다.
역사가는 이런 평가를 내렸다. 현명했던 예탁자는 가장 간사한 것은 겉으로 충성스러워 보이는 것이고 가장 큰 속임수는 남에게 믿음직해 보이는 것이라는 말을 했었다. 여기서는 순진한 척한 종놈이 바로 그런 자이다. 그런데 과부도 흥분해서 종의 볼기를 때린 것을 보면 애초에 종에게 옥문을 아냐고 물어본 의도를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하다. 혹시나 이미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본심을 들키지 않으려고 일부러 물어본 것일 수도 있으니 두 사람 모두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셈이다. 오늘 어면순은 과부의 만병통치약이었습니다.